안녕하세요. 오늘은 피터 자이한의 신간입니다. 붕괴하는 세계와 인구학, 이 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원서는 이제 작년에 나온 책이고요. 아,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번 일월 달에 이제 번역이 돼서 나온 책입니다. 아, 여러 역사와 지식을 배울 수도 있고, 아, 더불어 많은 질문들과 고민들을 만들어내는 책이었습니다. 아, 피터 자이한이 지난 몇 년에 걸쳐서 여러 책들을 출판했는데 사실 이 책들이 주장하는 바는 다 동일합니다. 아, 미국이 세계에서 발을 뺀다. 아, 그리고 각자도생의 세계가 열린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아, 여러 번 소개한 적이 있는 만큼 오늘은 그의 신간도 소개하면서 아, 관련된 내용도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지정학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그저 관련 사항을 같이 고민해본다 이런 차원에서 아, 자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신뢰하는 지정학과 인구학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세계 경제 구조의 미래를 예측하겠습니다. 아, 성공을 부르는 지리적 여건은 영구불변이 아니다. 아, 기술이 진화하면서 승자와 패자도 바뀐다. 아, 다가올 세계적인 무질서와 인구구조 붕괴로 여러 나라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데 그치지 않는다. 새로운 나라들이 부상하게 된다. 그래서 이제 지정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아, 이제 나무 위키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각 국가 세력의 지리적 분포가 국제 정치, 경제, 안보 등에 미치는 영향을 거시적인 관점에서 연구하는 것. 아, 웹스터 사전은 아, 지정학을 지리, 경제, 그리고 인구 같은 요인이 정치, 특히 국가의 외교 정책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는 것이라고 정의한다. 이것은 지정학의 힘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리, 경제, 인구 같은 요인들, 이것이 정치나 외교 같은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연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저는 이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아, 지정학과 인구학만으로 분석하는 것이 충분한가? 이것만으로 세계 경제를 예측할 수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이제 국가, 즉 중앙 집권 체제를 구축했는가, 어떤 정치 체제를 선택했는가도 중요하고, 시민들의 교육 수준은 어떠한가, 아, 과학기술에는 얼마나 투자하는가 등등 한 국가가 융성하는 데에는 다양한 요소들이 영향을 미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지정학과 인구학이라는 어떻게 보면 이제 피지컬적인 요소도 중요하지만 어, 멘탈도 중요하고 뇌지컬도 중요하지 않은가. 아, 인간사의 흐름이 이러한 여러 요소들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면 그중 몇 가지 요소만으로 분석하는 것은 불충분하지 않을까. 아, 물론 인간이 모든 것을 고려할 수 없다라는 한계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인간의 미래를 완전히 예측할 수 없는 것일지도 모르지만요.
아, 그래서 이제 그 지정학, 지금 세계에 무슨 일이 이르-, 벌어지고 있는가라는 책에서는 이러한 설명을 합니다. 아, 지리적 요소들로 어떤 결정론을 도출해서는 안 된다. 동맹관계 혹은 적대적 관계는 그들의 정치적 선택에 달려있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살펴본 좁은 회랑이라는 책, 아, 데런 에스몰루의 책이죠. 아, 여기서도 이제 개인이 자유롭기 위해서 아, 국가와 사회가 균형을 이뤄야 한다라는 주장을 하는데, 에, 그래야지 그 국가 그리고 그 시민들이 구성하고 있는 사회가 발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도 국가라는 요소 그리고 사회라는 요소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이 지정학 인구학 말고 다른 요소들이 있다라는 점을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 피터 자이한의 주요한 세계관이죠. 음, 이제 미국이 군사동맹이라는 계획을 세웠고, 그러나 이것은 절반에 불과했다. 아, 경제 교류를 하고 공급사슬에 참여해 어떠한 원자재도 확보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그래서 즉 미국이 민수와 군수를 동시에 제공하기로 한 이 계약이 있었다. 그리고 이 중에 이제 민수 부문이 오늘날의 자유무역이라고 일컫는 체제, 즉 세계화, 이 부분을 이제 구축을 했다. 아, 그래서 이제 미국의 전략적 계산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요소는 안보를 미국에 맡겨라, 대신 경제적으로 성장하게 해준다는 조건이었다. 아, 그래서 소비에트를 봉쇄하려면 동맹이 필요했고, 그 동맹은 경제적 접근과 성장이라는 약속으로 매수해야 했으며, 그러한 접근과 성장에는 연료가 필요했다. 아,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동맹을 맺자. 그러면 경제적으로 성장하게 해줄게. 에너지도 확보할 수 있게 해줄게. 이것이 미국 주도 세계 질서하의 석유 질서이다. 아, 이것이 이제 피터 자이한의 이제 관점입니다. 아, 그래서 이 미국 주도의 어떤 세계 질서에서 이것은 미국이 어떤 시혜적 관점, 음, 뭐 내가 이제 어떻게 베풀겠다 이런 관점보다는 전략적 이익을 취한 것이죠. 음, 그래서 이제 앨런 그린스펀의 미국 자본주의의 역사라는 책을 보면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아, 일 차 세계대전 후처럼 화려한 고립으로 회귀하고 싶은 유혹에 맞섰다. 아, 즉 이 차 세계대전 후에요. 미국은 자본주의를 국제적 규모로 재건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이득이라는 판단 아래 자유교역을 받아들였고, 지친 동맹국뿐만 아니라 패배한 적국에도 도움을 제공했다. 이때 새로운 세계 질서의 설계자는 몽상에 빠진 이상주의자가 아니라 냉철한 현실주의자였다. 미국 기업에게는 제품을 판매할 세계 시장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이해했다. 씨아이에이 국장인 앨런 덜레스는 마셜 플랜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유럽을 재건해 세계 시장에서 우리와 경쟁할 것이며 바로 그 이유로 우리의 상품을 아주 많이 사들일 수 있도록 만든다는 목표를 상정한다.
공산품 세계교역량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천구백삼십삼 년 십 퍼센트였다가 천구백오십삼 년 이십구 퍼센트로 늘어나면서 미국 노동자에게 수백만 개의 일자리를 제공했다. 그러니까 이제 세계화라는 것이 아, 이 미국에게 전략적인 이익을 가져다 주었다는 것이죠. 어, 다시 이제 피터 자이한의 책으로 돌아오면은 이제 미국에 대해서 이제 축복받은 나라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여러 면에서 축복받은 나라죠. 아, 세계 다른 지역들로부터 지리적으로 고립되어 있고 양옆으로는 바다가 있고 위로는 캐나다, 아래로는 멕시코이기 때문에 비교적 이제 다루기 쉬운 나라들. 아, 그 다음에 이제 두 차례 예외적인 식량 부족 사태를 제외하면 기근을 단 한 번도 겪어보지 않은 풍부한 그런 농산물을 갖고 있는 나라죠. 그러니까 이 나폴레옹 전쟁 후 영국이 해상 봉쇄했을 때와 남북 전쟁 때를 제외하고는 기근을 겪어보지 않았다. 그리고 셰일가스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적도에 가까운 선진국인 미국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태양광 시설을 대량으로 설치하기에 적합한 나라다. 그리고 바람이 세차게 몰아치는 드넓은 땅이 있으므로 또 세계 최고의 풍력 에너지원이기도 하다. 그래서 미국은 축복받은 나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옆으로 바다가 있고 아시아와 유럽 대륙과 아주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반드시 상호 교류할 필요는 없다. 미국은 대외 무역이 활발한 세계 경제 국가와는 상반된다. 국내 상거래 활동이 많다. 아, 이 국제교역의 절반과 국내 교역의 삼 퍼센트가 채 못 되는 비율이 물길을 통해서 거래된다. 음, 합해서 겨우 지디피의 십 퍼센트다. 어, 그래서 이제 클린턴, 어, 조지 부시, 오바마, 트럼프와 바이든을 당선시킨 대통령 선거 결과는 일탈이 아니라 더 넓은 세상에 대한 적극적인 무관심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은 고립돼도 상관없고 고립의 길로 가고 있다. 아, 그리고 이제 미국이 빠졌을 때 미국을 넘어서는 지도, 지도력도 없다. 대기 중인 새로운 패권국도 없고 공동의 미래상을 뒷받침하기 위해 분연히 떨쳐 일어설 나라들도 없다. 아, 그리고 세계의 여러 나라는 서로 반목하고 구태의연한, 아, 이 반목하는 구태의연한 버릇이 이미 도졌다. 아, 그리고 이제 미국이 빠지고, 아, 미국이 이제 자국의 어떤 산업들을 유치하려고 노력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반세계화의 움직임이 있고, 아, 그랬을 때 이것이 이제 세계적으로 어떤 영향이 있느냐 했을 때 경제적으로 말하면 총합이 훨씬 강한 이유는 부분들을 모조리 아우르기 때문이다. 아, 그 총합에서 우리는 부를 축적하고, 축적하고 빠른 속도로 진전을 이루었다. 그러니까 이제 세계화의 과실을 우리가 따먹었다 이런 이야기다. 근데 이제 전체를 구성하는 부분들은 약해지고 갈기갈기 쪼개진다. 특히 이 코비드, 이 코로나 사태가 수출주도 경제와 소비주도 경제의 연계를 약화시켰다.
아, 소비주도 경제국가는 자기만의 세계로 침잠해 반쯤 문을 걸어 잠갔고, 수출주도 경제국가가 자국 체제를 작동하는 데 필요한 수출할 기회를 박탈하게 되었다. 그래서 이렇게 상호교류가 줄면 접근이 줄고 소득이 줄고 규모의 경제가 축소되고 노동분업화가 줄고 그러면 다시 상호교류가 준다. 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한 기사의 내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삼성 한림대 명예교수님이 이제 쓰신 내용인데요. 아, 미국과 유럽은 아, 중국과 러시아를 세계 자본주의 경제에 통합시켜서, 즉 이제 세계화를 통해서 결국에는 이득을 누렸다라는 거죠. 중국의 값싼 공산품과 러시아의 에너지를 통해서 이 초저금리의 혜택을 누리면서도 인플레이션을 피할 수 있었던 거죠. 이제 값싼 상품이 들어오니까 이제 도, 돈을 많이 풀어도 이제 물가가 오르지 않는 그런 황금 시기를 누린 거죠. 근데 이제 이런 세계화의 과정 속에서 아, 미국에서 이 지식 집약적 부분과 금융산업을 포함한 서비스 산업이 이제 주로 이제 활발하게 아, 이제 이쪽에서 생산이 된 거고, 이제 최하층 쓰리디 산업은 불법 이민자들이 대신을 하면서 중하층 중상계급의 일자리가 크게 줄게 되었다. 이 중하층 노동자들의 설 자리가 갈수록 좁아졌고, 이들이 세계화와 국제주의와 그것이 내포하는 자유주의적 가치들의 깊은 반감을 축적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미국에서 양극화의 배경이 된 거죠. 이 반세계화 포퓰리즘은 공화당도 민주화도 거스, 민주당도 거스를 수 없는 미국 정치의 추세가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바이든과 민주당은 이러한 반세계화 성향에 적응하려 하고 있습니다. 아, 반이민에서는 일부 후퇴하되 트럼프보다 더 광범위한 보호무역주의와 미국 중심주의적 대외경제 정책을 선택했다. 아, 트럼프가 이 동맹국들에 대한 군사안보적 공약을 혼란에 빠뜨렸다면 미국, 그 바이든의 미국 중심주의는 군사안보 동맹은 존중하고 활용하되 동맹의 경제적 차원을 희생시킬 준비가 되었다. 바이든의 반세계화는 어, 중국은 물론이고 동아시아와 유럽의 동맹국들에 대해서도 무역장벽을 들이대는 더 편협한 보호무역주의로 나아가고 있다. 이 경향은 반도체도 배터리도 바이오도 미국에서 생산하라는 요구와 함께 이들 산업에 대한 산업보조금 정책으로 구체화하고 있다. 아, 두 나라의 신중상주의는 상호 상승작용을 일으킨다. 그러니까 중국과 미국이죠. 자유무역에 의존해 성장해온 한국과 타이완 같은 나라의 구조적 장벽이다. 그러니까 이제 위기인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여성들이 교육을 받게 되고 소득을 올리게 되면서 일과 가정을 양립하기가 어려워지게 되고, 그러니까 출산율이 또 줄어들게 되고요. 낮아지게 되고요. 그런 흐름들이 있는 거고, 아, 이렇게 인구 구조가 악화된 나라들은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은, 어, 고령화하는 인구를 젊은 인구가 이제 받쳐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세금을 많이 물게 되겠죠. 아, 그렇게 되면은 이주를 선택할 수도 있게 되겠죠. 음, 그렇게 되면은, 어, 그나마 남은 노동력이 다른 나라의 문을 두드리게 되니까 굉장히 큰 문제가 되겠죠. 그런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십 년의 시간적 여유가 있다. 아, 그래서 이 바다 건너 다른 나라들, 유럽이라든가 이제 한국, 일본 같은 나라들, 중국 같은 나라들 이제 노령화되고 있는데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는가를 보고선 이제 대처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고령화하는 이런 인구가 은퇴하는 시기 이천이십 년대, 이천삼십 년대에 수렴하고, 어, 그들이 은퇴하면 이제 모험자본 같은 거를 공급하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이들은 뭐 채권이라든가 안정형 어떤 투자 자산을 찾게 되니까요. 이천 년대와 이천십 년대에 세금을 많이 내는 성숙한 근로자 수가 많은 인구 구조에서 이천이십 년대, 삼십 년대 세금을 적게 내는 은퇴자들이 많은 인구 구조로 바뀌면 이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시대의 지배적 모델은 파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사회 전체가 동반자살을 약속하는 셈이 된다. 네, 그래서 뭐 요새 이 저출산 대책에 관련된 많은 논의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기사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그냥 찾아봤습니다. 참고로 이제 보다 보니까 김택환 경기대 교수님이 쓰신 내용입니다. 아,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독일, 프랑스를 봐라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아, 보편적 복지로 한 명의 출, 한 명의 아이가 출생하면 일 년 동안 아, 중산층 봉급에 해당하는 금액을 직접 지원하는 정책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이 독일, 프랑스처럼 선별적으로 필요한 인력을 적재적소에 해결하는 정책으로 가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또 다른 기사에서는 이 우리나라 인구학 권위자 조영태 교수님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 교수님이 뽑은 이, 이 저출산에 대한 정, 대책은 이런 겁니다. 정년 연장, 연령 규범을 완화하고 지방생활 공간을 개편한다 등의 어떤 그런 새로운 정책의 예시를 내놓고 있습니다. 어, 현재 정책과 제도는 대부분 인구 규모가 커지던 고도성장기에 마련된 만큼 인구 감소기에는 제대로 작동하기 힘들 수 있다. 음, 어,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제, 어, 과거의 정부들이 이제 주도했던 핀셋 방식의 출산율 제고, 고령화 방지 정책은 이제 실패했다, 뭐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피터 자이한이 이제 미래를 안 좋게 보는 나라 중에 대표적인 나라가 중국이죠. 음. 이 중국 공산당의 정통성은 경제성장에서 비롯되고, 경제성장은 이 터무니없는 규모의 융자에서 비롯된다. 이 융자 규모를 축소하면, 축소하고 경제의 건전성과 지속가능성을 개선하려 할 때마다 성장률이 폭락하고, 아, 중국인들이 고난의 행군을 쑥덕거리기 시작하면 중국 정부는 융자 수도꼭지를 다시 이제 틀어제낀다. 중국 공산당은 부채 포기가 근대 중국의 종말, 통일 중국의 종말, 중국 공산당의 종말과 동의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통화 팽창을 정가의 보도처럼 휘두르다가 금융계가 완전히 파탄 지경에 이른 나라가 중국이다. 아, 미국 경제보다 규모가 훨씬 작지만 중국의 통화 공급량은 미국의 통화 공급량보다 컸다. 두 배일 때도 종종 있었다. 그래서 아무도 위안화를 가치 저장 수단으로 여기지 않는다. 아, 중국인이 중국 위안화를 달러로 전환해 해외로 도피시키는 액수는 연간 일조 달러에 달한다. 그런데 이 레이달리오가 변화하는 세계 질서에서 중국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죠. 중국의 여덟 가지 주요 국력 지표는 여전히 어느 정도 강력한 편이고 종합적으로는 상승세다. 아, 중국의 빅사이클은 유리해 보인다. 부채 부담이 적고 실질 성장률이 비교적 높은 수준에 달할 것으로 예상된다. 미국이 근본적인 힘의 토대를 바꿔 대비하지 않는다면 전쟁은 격렬해지고 점차 중국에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아, 다만 중국이 완전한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 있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인다. 아, 그래서 아, 교착 상태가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아, 그리고 기술전쟁, 자본전쟁, 지정학적 전쟁이 격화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레이 달리오의 전망이 맞을지, 피터 자이한의 전망이 맞을지, 아니면 그 사이에 어딘가로 향할지 아직 잘 판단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제 이 중국에 대해서도 이렇게 긍정적으로 의견을 표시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을 그냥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피터 자이한의 이제 주장을 보다 보면은 이 해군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미군이 빠지면 해상 운송이 엉망이 되고 공급망이 완전히 무너진다라는 게 피터 자이한의 주장인데요. 이 아마존의 이제 서평을 이제 보다 보니까 역시 이제 동일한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무역국이 미군, 미국 해군의 역할을 대체하기 위해서 해양 안보를 위해 세금의 일부를 지출하는 게 정말 그렇게 많은 비용이 듭니까? 그러니까 미군이 빠졌을 때 다른 나라가 그걸 해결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까? 이런 이야기죠. 그리고 이 이해관계자 국가 간의 비용을 분담할 수 있는 지역 안보 협정을 수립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음.
어, 그리고 역시 아마존 서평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죠. 미군이 발을 뺀다라고 했는데 나토나 서태평양을 포함해서 전 세계에 걸친 미국의 지속적인 군사주둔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고 있다. 어, 또한 일본 해군이 태평양의 무역로를 보호할 것이라는 작가의 주장에 당황했다. 아, 중국이 이 지역뿐만 아니라 지구상에서 가장 큰 해군을 보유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피터 자이한의 주장을 반박하는 데 있어서 이제 해군력에 대한 평가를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나무위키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 중국 해군과 일본 자위대의 총 배수량 차이는 아, 이천십사 년에 이미 이 대 일에 육박하였고 이천이십 년대에는 삼 대 일까지 벌어졌다. 중국 해군이 이미 폭발적인 전력 강화와 규모 확장을 이룩했기 때문에 아, 일본이 중국의 해상 보급로를 위협하기가 매우 힘들어졌고 자이한의 주장은 신빙성이 떨어진다. 아, 남중국해를 지나야 하는데 여기서 급신장한 중국 해군의 자체 전력뿐만 아니라 대공군력과 무수한 지상발사 대함 미사일을 얻고 싸우는 중국군의 전력을 일본 해자대가 단독으로 뚫는 건 불가능에 가깝다. 그래서 중국 해군의 성장세가 엄청나게 빠르고 자이한의 해양 결정론대로라면 한국이 열세인 일본 해군력에 기대는 것은 오히려 바보 같은 일이 될 수가 있다. 결국 자이한의 일본 중시론은 자이한의 해양 결정, 결정론으로 반박 가능하다. 아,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본 해군이 중국 해군보다 강하고 아시아의 질서를 일본이, 일본 해군이 잡아줄 거기 때문에 일본에 기대해야 된다. 이런 주장으로 이어지는데요. 실제로 중국 해군이 일본 해군보다 더 세지게 되면은 그 주장의 근거가 좀 부족해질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이 일본이 사실은 또 해군력을 이제 강화를 시키고 있는 것은 사실인데, 어, 이제 이천삼십 년대 한국 해군 기동함대 전력을 모조리 투입해도 일본 해상자위대 일 개 호위대군을 상대하지 못하게 된다. 이렇게 신인균 자주국방 네트워크 대표가 이제 주간동아에 쓴 내용입니다. 어, 중국은 일본을 압도하는 규모로 해군력을 키우는 중이다. 음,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런데 주변국이 고성능 전투함을 대량으로 건조하는 지금 한국은 드라마틱한 해군력 증강과 군사력 개혁에 별 관심이 없어 보인다. 아, 그래서 이제 이 책에 대해서 어, 이제 주요한 논지는 계속 비슷합니다. 아, 미국이 발을 뺀다, 각자 도생의 어, 어떤 지정학의 세계가 열린다. 어, 그리고 이제 그러한 내용들을 뭐 에너지 부분, 운송 부문, 뭐 금융, 산업자재, 제조업, 농업 등등 분야에서 다 살펴보는 게 이 책인데요. 아, 총평을 내리자면 고민을 하게 만드는 책이다. 아, 그러나 이 인간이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으므로, 또한 이 책에도 논리적 허점이 있는 부분도 보이므로 당연히 교조적으로 받아들일 필요는 없고, 다만 미래를 대비하는 차원에서 우리가 논의를 하게 하는 그런 화두를 던져주는 하나의 텍스트로서 활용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미국의 발을 완전히 뺀다는 것은 불가능하겠지만 또 그럴 필요도 없고, 그러나 전반적으로 반세계화 공급망 재편의 분위기가 있는 것은 사실이고, 또 인구 구조가 악화된 것은 필연적으로 다가올 미래이므로 앞으로 대한민국의 상황이 녹록치 않을 것이라는 점은 자명하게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아, 개인적으로는 너무 이데올로기적으로 이 모든 일들에 대처하면 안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컨대 중국의 비중이 낮아진다라는 이야기와 중국이 아예 사라진다는 이야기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이러한 모든 복잡한 관계를 단순한 관계로 치환해서 이해하면 현실에 부합하지 않을 수가 있고 전략적으로 실수하게 되는 거죠. 예, 한국 같은 아, 소규모 국가 혹은 아, 주변 국가들에 비해서 덩치가 작은 나라가 너무 선명하게 노선을 택하고 적을 만드는 것은 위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무역협회에서 미중 무역전쟁의 사 년 경과 및 뭐 이 전망, 그 다음에 양국 무역 비중 및 탈동조화 검토라는 보고서가 있는데요. 이 내용을 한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역전쟁으로 미국의 수입시장에서 중국의 비중이 감소하는 동안 아세안 국가의 비중이 삼 점 삼 퍼센트 증가했다. 아, 그래서 이제 수입 자체의 비중은 중국의 비중이 줄어들었는데 절대적인 액수는 또 늘어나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이 줄어드는 만큼 아세안에서 좀 늘어난 면이 있고, 그리고 이제 반세계화로 간다고 해서 이제 급격하게 다 끊어버리는 것은 아니죠. 이제 할 수 있는 것, 중요한 것부터 조금 조금씩 하는 거고, 그러한 흐름이 갑작스럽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반세계화라고 해서 우리가 그것에 너, 너무 도취될 필요도 없는 거죠. 아, 다만 미중 무역, 무역전쟁, 코로나십구 팬데믹, 우크라이나 전쟁 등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전 세계가 공급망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중국의 급격한 성장과 함께, 함께 미중 간 패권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으며 양국의 패권 경쟁이 첨단 기술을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어서 아, 이 공급망 재편도 불가피한 상황이다. 아, 어, 중국은 어, 글로벌 기업의 주요 생산 거점이자 판매 시장으로 기업 입장에서 중국의 완전한 배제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배제할 이유도 없음. 상하이 봉쇄 등을 계기로 일부 탈중국 행보가 발생한 것도 사실이나 중국을 주요 거점으로 삼되 제삼국으로 생산시설을 일부 이전하는 차이나 플러스 원이 글로벌 기업의 주요 전략이다. 애플은 공급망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천십칠 년부터 인도에서 일부 아이폰 제조를 시작했으나 여전히 애플의 생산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구십오 퍼센트를 상세, 상회한다. 중국은 규모와 성장성 측면에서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인 시장 중 하나이며 글로벌 기업의 주요 매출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정부의 친환경 정책과 소비 수준 확대에 힘입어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 중인 중국의 전기차 시장에서 미국 기업 테슬라는 최근 이 년 연속 백 퍼센트 넘게 성장하여 압도적인 일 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글로벌 공급망의 주요 거점으로 거듭난 것은 시장 논리에 따른 결과로 인위적인 리쇼어링과 니어쇼어링은 기업들의 비용 부담을 가중시킬 위험이 있다. 에, 그래서 미국이 완전히 발을 빼지도 않았는데 에, 미리 과격하게 움직여서 먼저 얻어맞는 일은 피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피터 자이한의 책을 여러 번 소개해드린 바 있는데 오늘은 그에 대한 어떤 논리적인 허점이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지적하는 부분들도 어, 소개를 해드렸고, 에, 그러나 동시에, 음, 그가 하는 말 중에서 우리가 진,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고, 예를 들어서 이제 해군력을 강화시켜야 되는 부분들, 혹은 강화시킬 수 없을 때 어느 나라와 동맹을 맺어야 되고 어떤 스탠스에 서야 하는가, 그 다음에 인구구조가 악화되는가 과정 가운데서 우리가 맞닥뜨릴 미래는 무엇이고 그것에 대해서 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에, 그리고 이제 반세계화의 움직임이 있는데, 에, 그 과정에서 공급망 재편이 될 것이고, 완전히 미국이 발을 빼지는 않더라도, 아, 미국이 그래도 자국 산업을 보호하고 키우려는 움직임이 있을 때 그것에 대해서 또 우리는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어, 우리가 확연하게 한쪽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어, 양쪽의, 어, 어떤 관계를 현상 유지하면서 우리의 이득을 도모할 것인가 등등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보고 고민해 볼 수 있는, 에, 그런 책이었기 때문에, 어, 그의 책을 완전히 우리가 받아들인다라기보다는 이 책을 읽어보고선 우리가 고민해보자라는 측면에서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 오늘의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